아, 개빡치네. 아, 너 뒤졌다 진짜. 아, 야, 이 개새끼야. 너 어디 사냐? 씨발놈아. 옆집 산다, 씨발놈아. 옆집 사시는구나. 어, 근데 좀 잘생기셨네요? 뭐라는 거야, 이 고블린같이 생긴 놈이. 확. 지는 고블린 불알같이 생겨가지고. 뭐? 넌 좀 맞아야겠다. 맨날 컵라면이나 먹으면서 게임이나 할 생긴 놈이에요. 아, 뜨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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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아이고, 너 뭐하냐. 근데 혹시 어떻게 들어오신... 어, 할 짓이 없으면 운동이나 할 것이지. 어? 니 생긴 걸 봐라. 어? 얼굴이 안 되면은 몸이라도 좋아야지. 바람 불면 날아갈 것 같이 생겨가지고, 씨. 그래가지고 밖에 나갈 수 있겠냐? 지금 잠시만, 그 아빠한테 전화 왔는데. 일 분 준다. 통화 빨리 끝내라. 여보세요?
아들, 내가 말 못한 사실이 하나 있는데.
어, 아빠, 빨리 말해야 될 것 같아. 나 중요한 일 중이라. 어.
그게? 그러니까
아니, 아빠 빨리 말하라니까. 빨리 끊으라니까.
사실 너 동생이 하나 있어? 이름이 효삼이라고.
아빠, 잠시만 끊어봐. 내가 이따 다시 전화할게. 저기 혹시 이름이 저 효삼인데요? 여보세요?
형은 잘 만났니?
야, 이 개새끼야!